예, 안녕하세요. 티원빈입니다. 예, 나, 낮에는 좀 축하네요. 예, 여기 지금 대전시 여기 도안동 여기 목원대 앞에 왔어요. 상대동으로 들어가죠. 여기가 상대동 목원대, 목원대 앞에 대학교 이제 보이고, 저기는 이제 버스 정류장 종점. 옛날 후배 진영이가 저기 버스 할 때 저기, 예, 좀 보이네. 저기 버스 종점. 여기 보면은 이게 맥도날드도 있고, 아, 지금 여기 목원대 일부러 왔다가, 아, 참 창피한 일이지만 에피소드가 하나 있네요. 이게 목원대 여기 지금 앞에 지금 맥도날드가 있고, 저기, 예, 디에스 피트니스, 예, 센터 보이죠? 헬스 이게 보이고, 아, 이건 하여튼 뭐 에피소드는 이제 끝에 잠깐 얘기하든 실방 때 얘기하든 하겠습니다. 아예 창피해가지고 내가 여기 하여튼 별일이 <laughs> 다 생기네. 예, 여기 공차 보이죠? 공차. 맥도날드는 하여튼 메인 상권에 있고, 여기는 다 직영점 이런 거 알 거예요. 공차는 요즘에 공차가 서울 쪽에 내려왔는데 이게 많이 생기더라고요. 공차는 약간 곡물라떼 이쪽으로 해가지고, 예, 생깁니다. 여기는 지금 임대 비어있네요. 비어있고, 여기가 지금 임대가 좀 많이, 여기가 많이 붙어 있어요. 대학가 앞인데 여기도 신도시인데 여기가 조금, 예, 많이 이제 좀 활성화가 아무래도 조금 덜 돼 있어요. 지금 아직 지금 돼 있긴 돼 있는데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사이다 공인중개사 아이돌 세상. 여기는 지금 아이돌 세상은 문을 닫아놨네. 옷가게, 애들 옷가게인데, 애터미 이거는 약간 뭐 다단계 그런 그 알죠? 예, 여기는 에스케이 렌트카. 요렇게 하고, 저기 뭐, 예, 맞은편에 저 올리브영도 보이고, 참 땡겨 볼게요. 올리브영도 보이고 다 있죠? 카페, 예, 카페 파스구치, 예, 이렇게 하고, 잠깐만 다시 땡기고, 이쪽에 이제 저쪽 도안 아이파크, 예, 아이파크가 지금 대전이 최근 들어서 이제 집값이 상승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쪽으로 해서 내 친구도 저기가 아이파크 됐는데, 야, 요즘 뭐 피가 뭐 많이 붙는다고 제가, 예, 얘기는 들었습니다. 여기는 미니모터스 명문탑 공인중개사. 이게 아무래도 이거 아파트 이제 신도시가 때문에, 예, 부동산이 좀 많이 있죠. 여기는 니온만땅. 여기도 지금, 예, 중국집에다가 문 닫았네, 임대. 이런 커피숍 있고, 여기는 돼지국밥. <clears throat> 여기 저쪽 상, 이쪽 잠깐만요. 여기 맞은편에도 지금 보이죠? 여기 임대, 임대 지금 보입니다. 여기가 지금 상가, 옛날에는 목원대가 아무것도 없었어요. 여기는 그냥, 그냥 뭐, 그냥 그 산하고 이런 것밖에 대학교 하나 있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만 해도 대학교 하나 있었는데, 이제 여기가 이제 신도시로 바뀌면서, 예, 많이 이제 활성화가 많이 됐습니다. 여기도 지금 임대 붙어 있죠. 이 돈가스 클럽은, 예, 전국 체인인데 여기도 이 층에 돼 있는데 이게 몇 번 갔는데 맛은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도 임대 붙어 있지.
아이 참, 여기 임대가 이렇게 붙어있어. 여기 아까대도 드림, 예, 여기 맥도날드 안에 상가도 제가 올라가 봤는데 다 비어 있어요. 스타타워 있고, 여기도 노브랜드, 노브랜드고, 저 맞은편에 이제 스타벅스, 스타벅스 있죠? 여기가 메인 사거리예요, 사거리. 저쪽이 다 아파트가 신도시 아파트예요, 다. 예, 여기는 도안 신도시는 다 이쪽으로 이제 개발이 돼요. 여기 좀 있으면은 호수공원도, 호수공원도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호수를 이제 세종시 같이 뭐 인조로 이렇게 만드는 거죠. 예, 노브랜드 옆에 여기도 코너 각지인데 임대가 붙여 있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예, 뭐 오늘 또 죄송한 얘기지만 다 현실이에요. 여기도 참 이 코너 각지 이게 임대가 이게 세가 비싸니까 안 나가지. 저기도 뭐 엘에이치도 아파트 짓고 있네. 대전에는 하카리하고 도안 신도시가, 예, 갑자기 많이 떠가지고 이쪽으로 많이 지금, 예, 활성화 많이 돼요. 여기도 분양 임대 삼가, 여기 지금 여기 임대, 임대 붙어 있죠. 여기도 원래 딴 거 뭐, 예, 제임스 가든인가? 뭐 자넷 가든? 하여튼 뭐 여기도 지금 임대 붙어 있어요. 확장 이자 왔네. 여기가 지금 자리가 안 좋으니까 이렇게 다 지금 비어 있는 거예요. 여기 스타타워 안에도 한번 살짝 들어가 볼까요? 저기가 저 밑에가 이제 저쪽 보이고, 저쪽이 이제 좀 내려가면 이제 도솔터널로 해가지고, 예, 저기 이제 그 대전의 그 변동 가, 갈마동 쪽으로 이제 연결되어 있는, 예, 터널이 뚫려 있어 가지고 여기 도안동도 아이씨가 또 생긴대요. 대전에는 아이씨가 많아요. 중심지라 뭐 서대전 아이씨, 대전 아이씨, 파남 아이씨, 남대전 아이씨, 안영 아이씨 뭐 되게 많은데, 예, 뭐 북대전 아이씨, 유성 아이씨 많은데 도안 아이씨 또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해, 해프닝을 좀 말씀해 드릴게요. 여, 여기 디에스 여기 이제 찍으러 왔다가 피트니스 오 층을 이제 들어갔는데 화장실 이제 갑자기 배가 아파서 화장실 들어갔는데, 아, 당연히 나는 이제 롤 화장실 큰 게 있는 줄 알았지. 화장지가 이제 있는 줄 알았지. 여기 비어 있지. 근데 그 롤 화장지가 다 떨어졌더라고. 없더라고. 그럼 배 아파가지고 이제 싸우고 있는데, 아이 뭐 식사는 끝났으니까 얘기할게요. 계속 했는데 화장지가 없어가지고, 아, 그 네이버 쳐가지고 전화했더니 여직원밖에 없다는데, 그나마 여직원이 화장지를 십오 분 만에 가져왔는데 위로 던질까 밑으로 던질까 하는데, 아유 위로 그냥 던져달라고는 했는데 참 이게 아유 좀 뭐 이런 해프닝이 있네요. 또 이거 안에 이런 이렇게 그 타워 있는데 상가 안에는 웬만하면 저는, 예, 크게 이게 활성화가 되지 않는 타워 안에 있는 그 상가는 조금 제가 이렇게, 예, 이렇게 추천을 안 해드려요. 이게 다 지금 비어있잖아. 일 층 안에가 안쪽이에요. 이게 이게 지금 아까 스타덤 타워 안에요. 목원대 앞에 이게 일 층 여기 안에 뭐 다 비어있잖아요. 다. 예. 그리고 하고 이 층 올라가 볼까요? 옛날 강호동도 그래요. 강호동도 옛날에 토크쇼에서 들어봤는데 화장지에서 이제 당구장에서 제가 좋아하는 여자 이제 있었고 고등학교 때인가 이제 화장실에 갔는데 화장실이 막혀가지고 어 이렇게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가 있네요. 조그맣게 자동이네. 이게 화장실에서 이제 큰일을 보는데 변기가 막혀가지고 이게 막 지금 거꾸로 이제 막 올라오는 상태인데 물이 막 갑자기 막 차 올라왔나 보더라고요. 근데 밖에는 이제 좋아하는 첫사랑이 있는데 아 이걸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하다가 하여튼 뭐 밖에서 문 열면 바로 이제 당구장이 보이니까 뛰쳐나가고 도망갔다 하더라고. 그때 이후로 이제 헤어졌다고 하더라고. 하여튼 뭐 이런 해프닝이 또 있습니다. 이 찜닭, 아, 여기 지금 문 닫혀 있는데 임시문에 매장 사장으로, 예, 개인. 여기는 찜닭 저기 임시문대 사장으로 닫혀 있고, 돈가스 클럽은 그냥 그냥 되는데 오늘도 문 닫혀 있나 보다. 아, 전기유리구나. 이게 전기유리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문 닫혀 있고, 요렇게 지금 다 지금, 예, 상가가 일 층이고 이 층은 다 비어 있어요. 이게 이제 전기 사이클하고, 예, 이게 뭐 에스컬레이터도 전기 사이클하고 이제 딱 이게 딱 이제 사람이 딱 하면은 내려가죠. 이렇게 여기는 내려가는 건 안 되네. 걸어가야 되네. 올라가는 건 아까 이렇게 하면 올라가 그냥, 예, 되더라고요. 하여튼 뭐, 뭐 지금 때 이렇게 아, <laughs> 아이고 이렇게 안에 이런 상가들은 추천 안 해요, 제가. 왜냐면은 진짜 무슨 뭐 백화점 안에 이런 상가하면 모르겠지만 이렇게 돈 여기 뭐 건물주한테는 죄송하지만은 이렇게 안쪽에 있는 거는 진짜 위험해요. 예, 차라리 이렇게 앞에 메인, 예, 메인 통으로 차라리 월세가 좀 비싸더라도 이렇게 유동기구가 있는 맞는 쪽으로 가야 돼요. 아이고, 하여튼 뭐 갑자기 또 유튜브 하다가 또 이렇게 뭘, 뭐 해프닝이 또 하나 생겼네요. 아이, 또 하필 또 화장지가 없고 또 남자 직원이 아니고 여자 직원이 있으니까 전화하니까. 아, 하여튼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